제가 강진이 좋은 부분은 한 가지입니다. 무예와 강진에 너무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꿈을 키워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진은 우리 전통의 어떤 문화도시입니다.
유적지와 관광 자원이 풍부하다는 거죠. 지금 여기 사의제가 저희가 여기 관광분들의 볼거리 제공 무예를 하고 있습니다.
서남부 쪽의 전통 무예를 수련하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저희가 흑룡검무예 단체라는 부분이 무예 단체가 있었거든요.
강진의 유명한 전라병영성의 유형문화재를 무형문화재를 입혀서
볼거리 제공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래서 결성하게 됐고,
무예 발전을 기여하기 위해서 수인아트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올도나 제독검, 쌍검, 그 다음에 활차염, 그리고 우리 전통 무예 의상을 입어볼 수 있는 그런 문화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문화도시에 특히 특화된 병영성이 있기 때문에 그 병영성에 무형문화재 전통 무예를 입히면 더 글로벌적이고 더 발전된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중심에 수인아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문화재를 가꾸고 닦아야 할 부분이 참 많습니다. 현 사회에서는 이 문화재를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병영성의 마천목 장군님의 위대한 역적이 사라지고 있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추진하고 있는 병영성 마천목 장군님에 대한 이 역사를 어떻게 보면 컨텐츠를 가지고 지금 시작한 거거든요. 그 역적을 이 수인아트에서 살려보고자 헌신적으로 노력 중입니다. 즐겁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있다는 부분이 즐겁고, 저희 팀원과 같이 진짜 어려움 속에서도 현재 잘 이끌어 나와 주시고, 제일 즐거웠던 게 뭐냐 그러면 체험하신 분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그게 저는 제일 뿌듯합니다. 같이 웃고 또 신기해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습니다.
무예는 사실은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었는데 조선시대 무예를 직접 구경도 하면서 또 참가를 이제 해서 제가 느낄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이 또 활 쏘는 것도 옆에서 도와주시니까 더욱 신나게 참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몰랐던 역사 이렇게 아, 이런 것이 있구나, 강진에. 그래서 체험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데 이것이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가능했으면 좋겠고요. 또 강진군에서도 또 협조를 많이 해서 지역 주민들이 또 계속 참여할 수 있고 외부에서도 참여할 수 있는 행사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뿌리를 되찾고 우리가 심신을 단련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전통무예에서 찾아내서 그 부분들을 우리 후대도 날리고, 그 다음에 위대한 문화재를 알려서 우리가 아, 위대한 우리 조선에 우리의 과거에 우리 전통 무예가 있었구나 라는 걸 더 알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잊혀져가는 우리 전통 무예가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주민과 같이 만들어 가야 된다고 봅니다. 저희 수인아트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 가고 있지만 주위의 주민분들이 도움이 없으면 이 또한 힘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저희만 해서 나갈 게 아니라 같은 지역분들과 협심해서 만들어 가야 되는데, 지자체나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면 더 좋은 볼거리 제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제일 중요한 호국 정신을 지킬 수 있는 건 전통 무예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수인아트가 지금보다 더 낫고 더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수인아트가 됐으면 바랍니다.